자, 다음과 같이 두 실수 xy에 대해서 x제곱 플러스 3y제곱이 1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. 그랬을 때 x 플러스 y의 최대값은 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, 자, 그러면은 우리는 x 플러스 y는 조금 말하기 어렵지만 x 플러스 y의 제곱에 대해서는 조금 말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. 왜냐? 이 식 자체는 뭐냐면은 x 플러스 y의 제곱이라는 거는 어떻게 x 플러스 루트 3분의 1 곱하기 루트 3 y의 전체 제곱과 같다라고 말할 수가 있잖아요. 그랬을 때 이게 왜 중요하냐면, 자, 두 실수 xy에 대해서 x제곱 플러스 3y제곱이 1일 때 x 플러스 y의 최대값은 이라고 하면, 자, x 플러스 y를 그냥 k다 라고 얘기를 해봐요. 자, 그랬을 때 그럼 우리는 y는 k-x와 같다라고 얘기해 볼 수가 있겠죠. 그랬을 때 이게 왜 중요하냐면 x제곱 플러스 3y제곱은 1이라는 것에 이 식을 대입해보면 어떻게 돼요? x제곱 플러스 3에 k-x의 제곱이 되죠. 근데 이거 정리해보면 x제곱 플러스 3x제곱 마이너스 6에 kx가 되고 플러스 3k제곱이 되죠. 근데 이게 합한 게 1인데 이는 한쪽으로 옮기면 4x제곱 마이너스 6kx 플러스 3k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라는 어떤 2차 방정식이 됐는데 실수 xy에 대해요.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냐? 이 식의 근은 존재한다라는 거고, 다시 말하면 판별식이 어떻게? 마이너스 3k의 제곱 마이너스 4에 3k제곱 마이너스 1이 판별식이 어떻게 0보다 이상이 되어야 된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. 그런데 이를 정리하면 9k제곱 마이너스 12k제곱 플러스 4가 0 이상, 다시 말하면 4가 3k제곱 이상이 되고 이는 k제곱이 3분의 4가 이하가 되니까 k의 범위는 어떻게 돼요? 3분의 다시 루트 3분의 2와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 사이, 즉 k의 최대값은 얼마? 루트 3분의 2, 다시 말하면 3분의 2 루트 3이 바로 k의 최대값, 즉 x 플러스 y의 최대값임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네요.